코호트 격리된 한마음 창원병원에 갈비탕과 삼계탕 600여 개가 전달됐습니다. 먹고 힘내라며 응원을 보탠 것인데요. 얼굴 알리기를 고사하는 시민들의 기부 행렬도 잇따르고 있습니다. 이태훈 기자입니다.
푹 삶은 갈비에 육수를 넣고 포장하는 작업이 한창입니다. 코호트 격리 중인 한마음 창원병원으로 보내기 위해 함양의 한 식품업체가 준비한 겁니다.
조금이나마 이 보탬이 돼서 삼계탕, 갈비탕 드시고 힘내셔서 코로나19를 빨리 극복했으면 합니다.
이런 마음으로 준비한 갈비탕과 삼계탕 팩 600여 개가 병원 측에 전달됐습니다.
정말 어려운 시기지만 이런 격려들이 저희들은 큰 힘이 됩니다. 시민 여러분 정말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병원 주변에는 일주일 넘게 격리 중인 의료진과 환자들을 응원하는 현수막이 걸렸습니다. 경남 전체 확진자의 80%가 치료를 받고 있는 마산의료원에도 응원의 메시지와 물품들이 쇄도하고 있습니다.
초등학생 것인 것 같아요. 삐뚤삐뚤하면서 고생한다고 힘내라고 쪽지까지 얹어서 쿠키를 한 상자 보내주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 예, 그게 너무 짠하더라고요. 감동도 많이 받았고.
고성의 한 초등학교 학생 2명은 저금통을 내놓았고 창녕에서는 돈이 없어 마스크를 사지 못하는 어르신들을 위해 1,000만 원을, 또 다른 사람은 600만 원을 쾌척했습니다. 모두 얼굴 알리기를 고사한 시민들의 기부가 행렬이 되고 있습니다. KNN 이태훈입니다.